육해공군 현역 불자들이 국군불교 총신도회 창립 십오 주년을 맞아 한자리에 모여 군불교의 활성화를 다짐했습니다. 국군불교 총신도회는 삼월 십삼일 오후 여섯 시 서울 국방부 내 육군회관 태극홀에서 창립 십오 주년 기념법회를 봉행했습니다. 이날 법회에는 천태종 총무원장 춘광스님을 비롯해 조계종 포교원장 지원스님, 군종특별교구장 정우스님, 한국불교종단협의회 사무총장 월도스님, 천태종 교무부장 경혜스님 등 사부대중 사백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이 자리에서 천태종 총무원장 춘광스님은 축사를 통해 군불총은 지난 십오 년 동안 호국 불교의 정신을 삶 속에서 실천하고 굳건한 신심을 기르며 군포교의 전진기지 역할을 해왔다며 앞으로도 군포교 디딤돌 역할에 충실하고 위국헌신의 군인정신과 위법망구의 불자정신을 바탕으로 군불교 발전에 힘써주길 바란다고 당부했습니다.
대단히 반갑습니다. 창립 십오 주년을 맞는 국군불교 훗날을 진심으로 축하를 드립니다. 어려운 가운데 오신 교구장신 정욱 군 포교의 디딤돌을 역할에 충실하고 군불교 발전에 힘쓰고 있는 군불총이 언제나 항상 자랑스럽습니다. 군 포교 활성화를 위해 더욱 정진하는 군불총이 되시기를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이에 앞서 김현집 회장은 봉행사를 통해 우리 군 불자들은 이 자리를 빌어 군불교를 새롭게 중흥시킨다는 막중한 사명감을 견지하고 군인 정신과 불자 정신으로 부처님 제자답게 살아가길 다짐한다며 이를 위해 정기 순회법회, 간부불자 수련회, 호국 기도회 등을 활성화해 불자들의 불심을 증강시키고 군법당 간부불자들의 네트워크를 구축해 불자 상호 간 유대를 강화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
오늘 이 자리를 빌어 군 불교를 새롭게 증흥시킨다는 막중한 사명감을 견지하고 위국 헌신의 군인정신과 위법 만구의 불자정신으로 부처님의 제자답게 살아갈 것을 다짐하는 바입니다.
조계종 포교원장 지원스님은 법문에서 우리나라는 예로부터 불교가 융성하면 국운이 융성했고 불교가 쇠퇴하면 국운이 쇠퇴했다. 군불총의 발전은 불교의 발전이라며 삶은 자신이 만들고 개척해 나가는 것이다. 나를 찾는 수행에 소홀함 없이 수행을 하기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군종교구장 정우스님과 이기흥 조계종 중앙신도회장은 군불총의 앞날에 부처님 자비가 깃들길 바라고 젊은 장병 포교에 집중해달라고 군불총 창립 십오 주년을 축하했습니다. 이날 법회에서는 군불교 발전에 공로가 있는 정한호 해군 일함대 사령부 사령관과 공군 보라매 법당의 강옥경 불자에게 조계종 총무원장상을 수여했습니다.